은닉재산조사 시 가족 명의로 돌려놓은 재산도 조사되나요? 가족 명의로 이전된 재산이라고 하더라도 채무자의 은닉재산에 해당한다고 의심되는 경우에는 법원의 재산조회 절차나 금융거래 조사 등을 통해 추적이 가능하며, 실제로는 단순 명의신탁 형태나 증여 형식으로 위장된 재산이 적지 않게 발견됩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가족 명의라는 이유만으로 바로 압류나 강제 집행이 가능한 것은 아니고 해당 재산이 실질적으로 채무자의 소유임을 입증할 수 있는 객관적 자료를 확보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자금 흐름, 생활자금 사용 내역, 실질적 관리권 등이 채무자에게 있음을 밝히는 것이 핵심 전략이 되며, 이를 위해서는 금융기관에 대한 거래 내역 조회, 부동산 등기부 분석, 차량 지분 확인 등 다각도의 조사가 필요합니다. 반대로 입증이 부족하면 소송 과정에서 무효로 판단될 수 있으므로 철저한 자료 수집과 법적 절차를 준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러한 복잡한 과정을 일반인이 단독으로 진행하기에는 한계가 크므로 전문가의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체계적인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안전합니다.